오늘은 제가 일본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일쩌뤼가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일쩌뤼 온다고 그래도 집을 조금 치웠거든요. 치운 김에 가볍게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티비장이 있고 티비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깜짝 놀랐어요. 바로 옆에는 저번에 보여드린 책상이 있고요. 엄청 심사숙고해서 고른 커튼, 그리고 침대, 뭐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원룸이라서 딱히 소개할 게 별로 없네요. 그리고 여기 조그만하게 미니 화장대가 있고, 방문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옷장, 그리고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욕실, 화장실. 오늘은 일쩌뤼랑 이케부쿠로에서 만나기로 했고 선샤인시티를 갈 건데 가챠를 할 만한 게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얼마 전에 제가 거길 갔다 왔는데 딱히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또 일쩌뤼 눈에는 어떨지 모르죠. 오랜만에 일쩌뤼랑 함께하는 덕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차게 찍어올게요. 안녕.
어때? 일본에 온 소감이?
그냥 서울 놀러 온 것 같아.
아, 그래?
어.
그냥 여기 홍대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놀다 가렴.
이미 편해.
<laughs> 그러면 일단 가챠 보기 전에 내가 저번에 찜해둔 초코노코부터 보러 가자.
어.
어때?
그래? 너 오늘 쓸 돈 다 쓰겠는데?
아, 그래?
어.
돈 없나?
돈 없냐고? 어, 야, 이 조그만하게 되게 퀄이 좋다.
어? 맞지?
응, 오, 괜찮다.
여기 괜찮은 거 진짜 많아. 그 여기 딱 바- 바로 밑에 팔고 있다니까?
오. 여기 막 상체만 있는 그런 거.
맞아.
응.
너무 잘 나왔는데? 아니야는 조금 해서 상체 아니고 다 있나 봐.
그니까.
귀여워.
<laughs> 어, 아니 상당히 괜찮네.
여기 룩업도 되게 종류 많더라.
맞네.
그치?
리바인 없나?
리바이는
야, 룩업은 보치가 진짜 잘 어울리네.
맞아. 섞어놓고
야, 메가캣? 야, 초코도구 진짜 괜찮다.
귀엽지?
어. 아, 내가 요새 박친구 나루토를 보고 있거든.
아, 그래?
어, 재밌더라. 요약 못 먹겠 요약.
<laughs>
아니, 이것도 너무 괜찮고. 아, 미쳤네.
그치?
벌써 십만 원 나갔네. 이것도 요즘 보고 있거든. 니 안 볼 것 같아서 혼자.
아, 나 그런 거 안 보지.
<laughs> 아, 괜찮네.
일단 살 마음 정해지면 말해줘.
그래?
뒤에 이거 봐. 이거 진짜 잘 나왔지 않나?
와, 오, 야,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야마토 진짜 잘 나와.
도로도 잘 나왔다.
조로도, 어. 왜 얘네도 진짜 잘 나왔지? 카게야마랑.
아, 이거, 아, 이거 극장판 봐야 되는데.
그니까.
오늘? 진짜 완전 찐따 같다, 야.
칠천칠백 엔이야.
살짝 비싸네.
살짝이 아니야, 많이 비싼데?
<laughs>
아니, 이 밑에 이런 게 진짜 개쩐다.
음. 그것도 다 들어있는 거지?
그런 거 같은데? 아닌가? 이 밑에 분홍 색깔 판이 들어있는 거고 저 방석은
아, 에이, 설마, 에이, 있겠지.
야, 봐봐, 방석은 없는 거임.
방송 없나?
어, 플라스틱 판만 들어있는데?
아니, 그러면
야, 이 컵이 나왔다, 이거.
어, 예. 저 기관사는 좀 괜찮은데?
맞지?
어.
아, 얘도 있네. 자동이네.
응.
이렇게 두 개 뽑고 싶다.
그니까.
일단 보류.
거기
니 거 아니야?
토용? 아, 근데 동숙 토용은 좀 귀엽게 생겼는데, 야, 얘는 완전 토우문이잖아.
토용? 어. 그니까 토용은 때문에 본 거 아닌가? 그래서 니 거라고 한 건데.
나는 동숙 토용 때문에 한 건데.
아, 토용은 완전 니 별명이잖아.
이십 년 전 별명 아니야?
이십 년 같은 소리 하는데. 아, 이십 년 아니지.
이십 년이지.
초등학생 때가.
어.
야, 씨. 나이 많이 들었다, 우리.
<laughs>
후지산.
어? <laughs> 귀엽다. 삼각김밥처럼 생겼다.
그러게.
후지산 삼각김밥 너무 인기 많았다.
후지산 가면 파는데.
아, 그래?
님 마케팅팀에서 십 년만 빨리 태어나서 일했으면은 일 잘했겠다.
지금도 어디서든 해도 돼.
왜 안 해?
돈 많이 주고 뽑아가야지. 어, 후지다. 일, 이, 삼 등산.
야, 나 저 일 등상 이케부쿠로에서 봤어.
어. 실물로? 어때?
어.
괜찮나?
일단 퀄은 괜찮고, 근데 가격은 기본 이만 원 넘더라.
얼만데? 와, 그럼 저 이만 원짜리 도박이네?
어.
한번 볼까?
보는 뭐.
한번 실물로 봐야지.
야, 뭐라도 마실래?
어, 그럴까?
어.
저거라도 마실까?
어.
아, 너무
그니까.
이게 캠패치 두 개 뽑았나?
응, 맞아.
어, 나 이거 나중에 한 번만 해볼래.
이거 두 개.
어. 아, 스트랩도 남아있으니까.
응. 나중에 한번 해본다고?
어.
그래?
지금 돈 안 바꿨잖아, 맞지?
어.
야, 이건 뭐야? 얘는 귀엽다.
어, 어, 이거 이번에 나온 건데.
얘는 귀엽다. 야, 치이카 뭔데? 귀엽다.
얘네 다 귀가 칸이 짱 된, 얘 새 캐릭터인데 인기 많더라.
어. 어. 해태는 없네.
그러게. 아, 조금 걔 자리를 뺏은 건가?
해태 정들었는데.
시사.
어.
이게 찐또배기 후지산이네. 뭐 귀엽다고?
뭔가 조금 이거.
사천 원.
야, 얘 미피 그대로 있다. 두 눈을 켜고 그대로 살아있네.
이거 이 탄이다.
어, 야, 이 탄은 좀 아니다.
이거 이 탄 아니가? 아, 이 탄 맞다.
나 그때 이거 이거 우돌 둘 이거 이건 아닌데?
그때, 그때 곰돌이 하나밖에 없었다. 이거, 이거 그때 이거 아니었다, 그때.
아니, 비슷한 것 같은데?
에, 비슷한데 이 탄이다, 이거.
자료화면으로 바로 확인.
<laughs> 이 탄이래. 어쨌든 안 할 거잖아.
야, 이거, 이거 솔직히 이거는 해- 할만하잖아.
이거 큰 거 아니다. 이거 조그마한 걸걸?
포스터.
아, 아, 십 센티미터네?
응. 응.
이게 뭐가 할만한데?
아니, 야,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못 구하는 거다.
아, 이걸 안 갖고 싶어. 이거 갖고 싶나?
괜찮지 않나? 느낌 있는데?
나는, 나는 그러면
어. 뭐야, 안 갖고 싶다며.
그래도 일본에서 뽑은 거니까 이런 거?
아이, 나는 이런 거.
한번 해볼래?
아, 이것도 찜.
와, 이거 한 사람 있구나. 신기하네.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데 무조건 한다.
해? 안 해. 절대 안 해. 어?
어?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할까? 그때 몇 개 했었지?
나 그때 두 개 했어. 나 이거 하나, 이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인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 근데 이거면 잘 뽑아가지고 난 얘
하나 더 하면 니는 가져가, 니가 가져가면 되고. 난 얘 뽑고 싶거든.
당연하지.
일단 그럼 돈을 좀 바꾸자.
그래?
이거부터 할 거야?
어, 난 참이슬로.
참이슬?
어, 어.
두 개 중에 하나?
야, 이게 제일 일본다운 굿즈일 수도 있다.
이게 무슨 사백 엔이나 해?
아니, 코스터잖아. 저 컵이랑 똑같다.
종이 아니야? 어?
봐봐. 어? 괜찮은데 볼래? 야, 진짜 괜찮아.
어, 나 진로 뽑고 싶었는데.
나도 진로가 그 봐봐.
어? 나 생각보다 괜찮네. 안 하기로 했는데.
그치? <laughs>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
그래? 솔직하게 얘기할게.
생각보다 괜찮지?
아, 한번 보고, 실물.
괜찮지?
어, 어?
괜찮지?
야, 이거 진짜 괜찮다.
맞지?
어. 아씨, 나도 한번 할까?
기도 한번 할래?
오케이.
기도 한번 해. 야, 닌, 닌 이제 참이슬 뽑아라.
아, 네, 그.
어, 이거 재질도 괜찮음. 뒤에는 이거고.
그니까. 아, 진짜 미안한데 테라만 아니면 될 것 같다.
<laughs> 테란 조금 <laughs> 너무 강, 강렬해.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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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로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내가 까줄까?
아, 아, 원래 이렇구나. 나 진로 돼 있어서 진로 나온 줄.
음. 어?
왜? 왜?
중복. 야, 근데 이거 오히려 좋다.
그니까. 아, 이건 괜찮아, 이거 괜찮아.
어, 세, 이거 세트다, 이거.
어. 이거, 이거 진짜 예뻐서 괜찮은데.
어, 야. 어, 괜찮다.
운 개 좋아, 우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본에 와서 이번에
<laughs> 만족스. <laughs> 진짜 웃겨. 야, 커비 할 거야?
<clears throat> 어?
커비.
협의할 거냐고?
어.
아, 이거 뽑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맞지?
어.
아, 좀 나도 커비 어차피 있으니까.
진짜 미피도 안 해도 될 것 같다.
아, 미피? 어차피 안 할 거였잖아, 미피는.
아, 왜? 저번에 상처받아가지고.
와, 한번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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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번 해. 닌 미피랑 인연이 없는 거다.
아, 이거 귀엽다. 할로윈.
귀엽네. 난 마녀.
유...
아니면 유령.
이거, 이거, 이건 좀, 아니면 늑대인간 같지.
늑대 인간은 별로.
얘는 너무 머리가 하트 같다.
프랑켄슈타인 나오면 진짜 이거 버리고 가요.
아유, 프랑켄슈타인 차라리 나은데? 이거 얘 뒷모습도 다르.
아, 이거 뒷모습이 그게 다른 거가. 아, 그 프린팅이 돼 있다고?
다르지. 어.
오케이.
저거 엄청난 퀄리티거든.
아, 어, 알겠어.
그럼 지나치기.
야, 이거 안 봤는데 진짜 잘 나왔지 않나?
란마인가?
아니, 이거 이번에 새로 막 그, 어, 그거.
아니야? 아, 십일별. 응.
잘 나왔지?
어, 저거 인기 많던데.
야, 야, B형맨이다, B형맨.
삐용심. 아, 이건 좀.
잘 나왔다.
이거 뽑으면 어떡할래?
이거까지는 어떻게 괜찮은데, 이건.
이거 하면 뭐 밑에 모자이크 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응, 응.
어? 딱 마주쳤네.
거의 꽉 차 있다.
얘도. 아, 그래?
어.
아, 이거 뽑고 싶다.
그, 한번 해봐?
이거 그냥 이어, 이어 붙이는 거지?
어. 니 하나, 내 하나 할래?
그럴까?
고?
니부터 할래, 내부터 할래?
니부터 해? 아, 나부터 해? 니부터 해.
근데 오늘 뭔가 느낌이 좋단 말이야.
웨이들디 아니야, 웨이들디?
어?
아!
어, 그런 거 같은. 어, 웨들지다.
맞지?
어, 어?
<gasps> 야, 미친.
어, 야, 이거 좀 잘 나왔다.
개 귀여운데?
어, 야, 이제 컵이 뽑아온다, 야.
오케이, 찍어줘.
아, 아, 오랜만이네, 촬영.
어? 중복 아닌... 야, 컵이다.
어, 컵이 무슨 컵인데?
어, 이건 거 같은데?
그냥 컵이? 아이, 그래도 됐다, 됐다.
모자가 안 보이는 거 같거든?
응. 야, 미친 개잘 뽑았네?
야, 뭐지?
야, 오늘 뭔데? 오늘 가, 오늘 가차의 날이다.
어, 가차의 날인데, 진짜?
야, 복지 뽑으러 가자.
어? 어, 끝장났는데?
가자.
아이씨.
<laughs> 자. 아니, 개쩌네?
뭐지?
야, 모자 절묘하게 가려놓은 거 봐라.
그니까. 야, 어떻게 이거 두 개를 딱 뽑았어?
어, 그러니까. 본원을 둘이 하나씩 뽑아야 되는 그런, 그런가 봐.
아, 그런가 봐. 돈 좀 더 바꿔야겠네.
아니, 근데 뭔가 좀 많이 들어갔다. 그냥 너무 일반 굿즈가 많다.
맞아.
어, 어, 너무 진짜 일반 그런 게 많다.
응.
이런 거 막 아이스크림 이런 거. 아이스크림 귀엽네. 민초라서 떨어진 거 아이가.
귀엽긴 해. 어, 야, 저 촛불 진짜 귀엽. 양초인 거 같아. 얘 진짜 귀여워.
응. 와, 야, 이게 진짜 귀엽다.
응.
호루라기.
아, 이거까지는 못 가겠고, 피규어만 가서 실물만.
응. 나도.
아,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이야, 이것도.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야. 쫄깃탱. 야, 진짜 커, 좋다.
어, 이거 방 합칠까?
어.
어, 스트랩 느낌. 나 이거 항상 비상 뽑는 거 같다? 항상 그 스- 스트랩 있다, 이가.
캠배지다, 캠배지.
캠패티가.
야, 그 말에서 캠배지.
아이, 뭐라는 내가 흔들어 보고. 응? 내가 고무랑 쇠도 구분 못할 것 같나?
<laughs> 진짜.
좀 고무, 고무 재질이네.
컨셉이야?
귀엽네? 그래도 그때랑 다른 거네. 또 그래도 나중에 살면서 A상 한번 뽑아봐야 되지 않겠나? 일단 근데 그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어. 오며 가며 한 번씩 해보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다.